자, 삼십사 번입니다. 네, 하인버그라고 하는 미국의 저널리스트가 주장한 바입니다. In building the renewable energy infrastructure to stop global warming입니다. 건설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기 중간에 여기가 in으로 시작하는 전치사구의 삽입입니다. 짓는 거죠. 재생 가능한 에너지 infrastructure 기반 시설입니다. 그렇죠? 재생 가능 에너지 기반 시설, 인프라를 짓는 것에 있어서입니다. 여기는요. 뭐 뭐 하기 위해서겠죠. Global warming을 막기 위해서 인프라 시스템을 짓는 데 있어서 we are involved in one of the greatest change projects in human history입니다. 우리는 실제로 네, 관여하는 이란 뜻이겠죠? 네. 인간의 역사에서 가장 큰 변화의 프로젝트들 중에 하나에 관여하고 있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be동사 are를 그대로 썼습니다. argue라고 하는 주장하다라는 표현이 왔지만 that절의 내용이 해야 한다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동사 썼습니다. be를 쓰시면 안 됩니다. 그냥 이 사람이 그렇다더라 정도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should가 생략된 그 절이 아닙니다. In addition to 뭐뭐에 더해서 뭐 이런 뜻입니다. 네, solar panel과 wind turbine 풍력 발전이겠죠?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 더불어서 we have to build alternative transport infrastructure, farming procedures and industrial process입니다. 세 가지네요. 네. 대체 교통 시설, 기반 시설이겠죠? 네. 이거랑 그 다음에 farming procedure 농사의 절차, 그 다음에 산업에서의 프로세스 이런 것들을 build 세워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화석 연료나 이런 거를 바꾸는 것도 있겠지만 다른 것들도 네. 농사를 짓는 거에서 그 다음에 산업에서의 과정, 그 다음에 교통수단 이런 것도요.
이러한 변화에는 cannot happen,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뭐 없이요? 화석연료 없이는 발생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화석연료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전기 자동차가 개발됐지만 전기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기를 화석연료로 떼고 있습니다. 그럼 친환경이냐? 뭐 이런 얘기가 있죠.
친환경 아니에요.
잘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 production of concrete structure and steel elements, 그렇죠? Production 생산이에요. 생산품 아니고 이 생산 과정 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콘크리트 구조물, 우리가 말하는 그 콘크리트 구조물과 그 다음에 강철의 재료들, 그거를 생산하는 것은 require amount of energy that is only possible to produce with 여기 amount of energy, 그렇죠? 선행사가 될 거고요. 주격관계 대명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에너지 하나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Only possible, 유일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화석 연료를 가지고, 그렇죠? 생산하는 것이 가능한 에너지 양을 요구하게 될 겁니다. 이런 거 뭐 태양광 이런 걸로는 택도 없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요. Solar panel에 대한 생산도 마찬가지로 scarce, 그 다음에 expensive minerals that must be executive exe 뭐야 이거 이거요. Excavated again requiring the use of fossil fuel입니다. 여기까지 요렇게 희귀하면서, 그쵸? 그 다음에 비싼 광물이 필요한데 must be 채취돼야겠죠? 발굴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땅속에 매장되어 있기 때문에 발굴되어야 하고 그 다음 다시 네, 요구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화석 연료를 네, 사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왜 꺼졌죠?
이쪽은 동지동사의 분사구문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can 해야 되고 그러면 다시 요구하게 될 거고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the harder we push toward renewable energy system, 그렇죠? 재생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으로 push를 하면 할수록 the faster we have to fossil energy for the construction process입니다. 더 빠르게 화석 연료 에너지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이 건설의 건축의 과정에서는 화석 연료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으려면 땅을 파야 되고 포크레인 써야 되는데 포크레인 전기 없고 포크레인에 들어갈 전기를 쓰려면 또 충전을 해야 되는데 충전소를 지으려면 또 문제고 수소 에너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하지만 사실 전 전기차가 비싸서 안 사는 겁니다. <laughs> 너무 비싸요. 지금 있는 차도 힘듭니다. This is not only expensive, 비쌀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undermining 이 훼손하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For our efforts to cut global, 그렇죠? Emission, 이 배기가스 배기가스를 줄이려고 하는 우리 노력을 훼손하는 요인들이 더 많습니다. 계속 쓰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한 거 cost of building this new energy infrastructure 어 뭐지, 여기 여기는 요거에 대한 목적 build가 동명사고 그 동명사에 대한 목적어입니다. 그렇죠? 이 새로운 에너지 infrastructure에 대한 비용은 seldom, 이거 거의 뭐뭐 않는 이라는 뜻입니다. 네. 거의 포함되지 않습니다. 카운트는 여기서 포함하다. 네. Transition, 이 전환을 제한할 때는 그런 비용들, 이걸 짓는데 얼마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거에 따른 이산화탄소 배출 비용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에 대한 계산이 전혀 없고 which tend to focus just on just on energy supply requirement, 에너지 공급에 대한 요구 사항만 단지 거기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를 공급하고 당장에 이 전력을 써야 되니까 이 대체 에너지를 생산하는 거에만 그리고 그걸 사용하는 거에만 하지만 그걸 구축하는 데 들어가는 그 화석 연료와 그 다음에 씨오투 배출, 이산화탄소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건 전혀 없이 너무 그 solar panel로 다 해야 돼, 풍력 발전 해야 돼 이렇게 하는데 풍력 발전기 어디다 지을 건데? 산 꼭대기에 있어요. 그럼 그 산 꼭대기까지 트럭이 올라가기 위해서 길 닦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거 나르려면 또 트럭이 가야 되고 포크레인 가야 되고 땅 파야 되고 거기 나무 이런 거예요. 그런 건 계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